저녁에 예상되고요.
네, 온도가 삼십오 도 정도 찍히네요.
또 내일과 모레도 경남 곳곳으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
엄청나게 덥습니다.
비가 더위를
안녕하세요, 가영이네토종꿀입니다. 오늘 지금 휴가 기간인데 좀 시간 내서 산에 못 가본 산에 있어서 벌통 둘러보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엄청 덥습니다. 근데 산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밑에 일반 도로나 이렇게 아파트 있는 데보다는 한 이 도에서 삼 도 차이 납니다. 지금 여기는 한 삼십삼 도 지금 찍힙니다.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, 올라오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땀은 안 나는데 오늘도 땀 엄청나게 흘릴 것 같습니다. 올라가서 뵙겠습니다. 임도길을 한 삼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왔습니다. 아, 엄청 됩니다. 임도길을 한 삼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와서 도착했습니다. 안 와본 지가 한 달이 좀 넘었는데, 아, 벌이 들어있습니다. 안 온 지가 오래 돼 놓으니까 나무하고 풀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. 이렇게 벌이 이렇게 말벌이 한 마리 오니까 꼬리를 털털 털고 있습니다. 꿀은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. 저도 싹 빼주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벌이 날아다니기 편하게끔 이렇게 주변 정리를 깨끗하게 해줍니다. 이렇게 산에 다니면서 하는 게 이런 겁니다. 벌이 잘 있나 확인하고 이렇게 앞에 풀이라든지 자라면 이렇게 치주는 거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밑에 공기라든지 이게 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. 통을 들어보니까 묵직합니다. 지금 꿀은 제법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앞에 나무도 좀 쳐야 될 것 같네요. 좀 막혀가지고 벌 날아다니는데 조금 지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그늘진 곳이 벌이 좋습니다. 꿀도 잘하고 완전 땡땡보다는 그늘진 데가 확실히 꿀이 많이 합니다. 여기는 위아래 두 통이 있는데 아래쪽에도 들었습니다. 근데 세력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벌 보니까 나와 있는 벌도 많이 없고 이런 것은 조금 늦게 들었거나 약한 벌 같습니다. 꿀은 할란가 모르겠네요. 저도 한 달 만에 왔더만 너무 막혀갖고 정글이 됐다, 정글. 나무도 싹 쳐주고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풀하고 싹 다 정리했습니다. 깔끔합니다. 앞에도 좀 시원하게 뚫어주고 시원하게 뚫어놨습니다. 이렇게 뚫어줘야 벌 날아가는 데도 편하고 일하기도 편합니다. 요거는 체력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벌이 많이 없네요. 위로도 다니고 이래 이쪽으로 다니고 이리로 다니고 이래 다닙니다.
다시 싹 정비해 갖고 놔두고 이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엄청 덥습니다. 차에 탔는데 차에 찍히는 외부 온도가 삼십팔 도가 찍힙니다. 아, 진짜 날씨가 불볕더위 엄청납니다. 지금. 이런 날씨에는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. 일찍 퇴근해야 되겠습니다. 집으로. 이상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